이번에는 독서대를 세 개를 모아서,
네, 세 개짜리. 지난번에는 하나짜리였는데요. 이번에는 세 개짜리 보여드릴게요. 옷걸이는 똑같습니다. 방 접고 옆으로 이렇게 얇게, 이쪽도 얇게 하시고 모양이 조금 바뀌었는데요. 요 가운데를 가운데 잡고 들어 올려주세요. 그리고 요거를 휘어서 요 끝을 조그맣게 고리를 딱 만들어 주시는데요. 요게 세 개가 필요합니다.
예.
너무 쉽죠? 이렇게 세 개를 만드시면 되고요. 그 중에 요 하나를 구십 도로 손가락 한 마디만큼 구십 도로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대신에 요건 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하나를 더 꺼내서 반대쪽을 구십 도, 구십 도 하면은 네, 네, 여기를 양쪽 다 하면은 옛날에 만들었던 두 개짜리가 됩니다.
예전에 양쪽을 했던 걸 한쪽씩만 해서 양 사이드를 잡는군요.
근데 이걸 양쪽 다 한쪽 길게 접어서 접어서 해놓고요. 이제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. 요 긴 게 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끝에다가 딱 넣고 또 끝을 잡고 찰칵. 요 끝을 여기다 집어넣고 찰칵 이렇게 당겨주시면 지난번 거에 업그레이드판 두 개짜리가 된 거예요.
어. 예, 두 개짜리로.
그 다음에 아까 네, 그럼요.
두 개짜리도 쓸 수가 있는 거죠.
이걸로도 충분히 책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만들어둔 하나짜리, 이건 다 펴온 겁니다.
아, 그냥 평평한 거.
네, 요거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고요.
예. 가운데다가 집어넣는군요.
가운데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끼는 거 똑같고요.
엇갈려서.
네,
그리고 이제 약간 당기는 거고요.
여기다 집어넣어서 찰칵.
아, 앞에 고리에다가 끼고, 예.
네, 여기다 집어넣어서 찰칵. 요 끝을 잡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돌려주면 세 개짜리가 되죠. 네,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뭐 맥북 에어가 있으시면 맥북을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책이 있으시면 이렇게 돼서 책도 놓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편하게 책을 읽을 수가 있죠.
음,
뭐 아주 쉬운 방법이지만 누구나 쉽게 집에 벤치랑 이런 옷걸이만 있으면 따라 만들 수 있는 이 북스탠드 업입니다.
음,
북스탠드업의 트리플 업그레이드 버전.
예.